저 밑에 있는 게 무슨 섬이지?
뭐?
소 남이섬, 소남이섬.
아, 소남이섬?
어, 거기서 옛날에 <laughs> 그때는 에어매트 같은 것도 없을 때 바위에다가 이렇게 맞춰가지고 이렇게 낑겨가지고 잤던 거 생각나.
그래. 그래, 맞아.
넌 이것만 깔면 그렇게 좋니? 응? 됐어. 저 끝에. 아빠 어딨어? <laughs> 밖으로 나간다.
<laughs> 야, 얘 밖으로 나온다. 지가 저기 하니까.
저 지저쟁이, 겁쟁이. 뭐?
올릴까? 아니면 저기 팩을 박을까?
이거? 그냥 걷어 올려?
그냥 걷어 올리자.
응. 로나야. 옳지. 어디 갔었어? 인사. 옳지.
루나 간식 타임이야?
인사. 옳지. 인사. 인사. 옳지.
자, 아, 자기가 안에 들어가.
슈. 슈. 장난치잔다.
어, 노는 줄 알아, 지금 쟤.
슈. 비켜.
아주 신났네. 여기저기 뛰어다니고. 자, 들어가 앉아있어. 그렇지. 우리 누나 최고.
여기 닫아.
그래야겠다.
에이구 무서워. 됐어, 일로 와.
무서워, 누나?
어, 무서워서 지금도 떨어. 벌벌벌 떨고 있어. 전에 루나가 그 뭐지? 드론 내려왔을 때 착륙했을 때 가까이 가가지고 코부덕 치고 코 끼진 적이 있었거든요. 그 다음부터는 루나가 드론만 보면 벌벌벌 떨어요. <laughs>
해 떨어지니까 금방 스산해진다. 뭐죠?
응? 고기
고기 많이 샀네?
많지도 않아.
그런가?
응. 자, 파. 파 냄새.
<laughs> 저놈, 야, 이제 천상 어디 가면 묶어놔야겠다.
파야, 파. 응.
옆집 봐가지고 저기 민폐를 끼치네, 저놈이.
사람 없는 데선 괜찮은데
응,
가가지고 고기 냄새는 건 나니까 저쪽으로 가가지고 사람들이 저 아줌마가 뭐 주려고 일로와 일로와 해도 가지도 못하고 짖어.
응, 응, 응. 그지?
응.
겁이 많아가지고, 이 새끼. 에이. 절로 가. 넌 이제 어, 목 메었어. 저 엄마 옆에 가서 앉아.
이리와.
어디 한번 맛 좀 볼까요? 음, 파가 맛있다.
파 맛있지.
음. 야, 이거 뜯으려고 그러면은 더 한참 있어야겠다.
응. 이거 먼저 먹어.
음.
헉, 떨어졌다.
내가 먹으면 되지.
누나야 일로와. <laughs> 집 먹던 거 버리고 온다.
진짜?
어, 일로와.
일로 들어와서 먹어. 어, 거기 앉아서 먹어.
옳지. 거기서 먹어. 뺏을까봐 그래.
그래. 안 뺏어 먹는다. 천천히 먹어라.
익었어?
아, 그런 거야?
응.
이 좀 닦아줘. <laughs> 안 뺐다고 한 열 개 먹더니.
배가 빵빵한데?
그래, 얼마 안 먹은 것 같은데?
바람이.
많이 떨지?
응.
음, 조심해.
이제 안 떨어.
내가 이불 가져올게.
응, 그래.
드디어 일어나셨어?
더워. 어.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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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바람이 참 좋다. 야, 오래간만에 배짠다.
뜨겁다, 뜨거워.
그러니까 날씨가 중간이 없어.
아이고, 더워라.
자,
목걸이 갖고 온다고 그러더니 까먹었지?
어, 더워서 밖에서 밥을 못 먹겠다. 루나, 더우니까는 그늘 찾아 의자 밑으로 들어간다.
일로 들어오면 될 걸 말이야. 자, 나머진 마셔. 눈으로 보기에도 보들보들해 보이지?
어,
우유 넣으니까. <laughs> 호기심 천국에 겁쟁이에다가 집기쟁이에다가 마요네즈하고
음.
연유하고 스리라차. 이게 에그드랍 토스트라고, 샌드위치 토스트라고.
아, 그 토스트 전문점에서 파는 거?
어, 그 레시피대로 하는 거야.
음, 확실해?
뭐 맛은 보장 못하지만.
그럼 뭐 아무렴 어때? 맛만 있으면 되지.
이제 먹자. 거진 다 했어.
그래.
이제 계란만 담아가지고 먹으면 돼.
아, 시원하다. 다음에 올 때는 천장 붙여야겠어.
음.
저번 주까지만 해도 따뜻했는데 이젠 덥네.
아, 근데 또 왜 바람이 불기 시작하지?
어, 바람이 시원한데 뭐.
그래도 맞바람 친다. 한쪽은 닫을까?
아니, 좋아. 딱 좋아.